안녕하세요, 비바라이프입니다. 오늘은 음, 어디를 가냐면 요즘 아주 대세죠. 뭐 대세라고 해야 될까? 아, 정말 많은 분들 광고들도 재밌고요. 나오는 광고들도 재밌고 어, 사람들 입에 오르내리고 있는 차예요. 그랜저. 예, 그랜저 보러 갑니다. 근데 <laughs> 제가 신형을 보러 가는 거냐? 그거 아니죠. 그거 아니에요. 다름 아닌 너 성공하면 뭐 살 거야? 나 그랜저 살 건데 바로 그 각그랜저를 보러 갑니다. 네, 각그랜저를 보러 가요. 각그랜저를 보러 가고 어, 여기서 멀지 않은 어, 경기도 광주라 어, 바로 달려가 보겠습니다. 갑니다.
일 킬로미터 앞 터널 진입입니다.
자, 방금 편의점에서 음료수 두 개 샀어요. 오늘 차를 보여주신 분하고 어, 따뜻하게 나눠 마시려고 두유 하나, 커피 하나. 아, 또 차량 또 이렇게 보여주신 분한테 엄청나게 또 어, 저희가 사은품 드려야 되지 않겠어요? 그죠? 어. 엄청난 거예요, 이 정도면. <laughs> 딴 얘기 하지 말라. 딴, 딴 얘기 하지 마. 자, 이제 목적지에 거의 다 왔는데, 아, 차량이 슬슬 보일 때가 된 것 같은데 저 위인가?
잠시 후 우회전입니다.
어? 보였어! 보이시나요? 방금 보였는데. <laughs> 잠깐만, 지금 <laughs> 제가 올라오다가 아 이제 목적지에 거의 다 왔는데 아 그랜저가 보인다라고 지금 얘기를 했어요. 그리고 사실은 아직은 카메라에 안 나오고 있는데 어 만나기 전에 저를 만나보시면 조금 놀라실 수도 있어요 라고 얘기를 하셨는데 차주분 잠깐 보여드릴게요.
네, 안녕하세요.
<laughs> <laughs> 잠깐만, 지금 나이가 어떻게 돼요?
네. 중학교 이 학년 열다섯 살.
<laughs> 이게, 이게 지금 아니 그랜저 오너 맞죠?
네.
그랜저 오너 맞대요. 중학교 이 학년?
네.
진짜로?
네.
중학교 이 학년 각그랜저 오너입니다. 성함이 어떻게 되세요?
이현성이요.
네, 이현성, 제가 이현성 군이라고 할게요.
네네네.
예, 이현성 군입니다. 아마 대한민국에서 최연소 각그랜저 오너가 아닐까 생각돼요. 아, 오늘 얘기 재밌을 것 같은데 재밌는 얘기 한번 그 현성 군하고 나눠볼게요. 예. 자, 차에서 내렸고요. 잠깐 다시, 다시 한번 차 한번 잠깐 보여드릴게요. 예, 진짜 각그랜저죠? 상태가 <laughs> 별로 좋지가 않대요. 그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 중학교 이 학년입니다.
네.
예, 중학교 이 학년이면 열다섯 살?
네네.
예, 열, 열다섯 살 대한민국 최연소 각그랜저 오너, 아, 현성군인데, 내가 지금 그, 나중에 이 방송을 보실 분들 대신해서 제일 먼저 물어보고 싶은 게,
네네. 네.
아니, 중학생이 어떻게 이런 차를 살 생각을 했어요?
그냥 뭐 영화나 드라마 같은 데 보면은 이제 막 가끔씩 옛날 배경을 한 거 보면은 옛날 차들 뭐 코란도나 그랜저나 뭐 스텔라나 그런 거 나오는 거 보면서 요즘 차는 좀 이제 곡선이 많고 좀 좀 스포츠카 느낌이 나는 그런 세단이잖아요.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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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근데 이제 옛날 같은 거 하면은 딱 이제 포스가 느껴지는 그런 각진 그런 멋이 있- 좀 좋아가지고 그래서 맨 처음에 구형 코란도 구십삼 년식 구매했다가 네.
응, 응, 응. <laughs> 아니, 그러니까 이것도 또 재밌는 게, 지금 여기 현성군이 각그랜저만 처음 이러, 옛날 올드카를 각그랜저만 처음 지금 가져본 게 아니잖아요.
네, 네,
그죠? 구코도 갖고 있었어요.
네.
구코.
갤로퍼도 뭐 있었고 초기형 이제 중신형 밴도 있었고 투도 있었고 뭐 이제 저희 아버지가 하는 게 원래 지금 헬스기구를 만드시고 계신데 이제 옛날에 이제 오토바이 타시면서 손재주가 좋으셔가지고 이제 록스타나 뭐 코란도, 갤로퍼 뭐 이런 거 각각 개조하시면서 오프 타시고 하셔가지고 이제 그 영향을 저도 받았나 봐요.
갤로퍼도 있었고. 어, 응, 응, 응.
그래가지고 이제 차에 관심이 가면서 이제 어 저희 아버지는 오프 쪽으로 가셨다면은 이제 저는 이제 순정, 예, 순정 쪽으로 가서 네, 네, 예, 그렇게 해가지고 이제 타려고 하고 있습니다.
아, 응, 응, 응. 원래 상태로 되돌리는 거. 응, 응. 어, 아니, 원래는, <laughs> 원래는, 원래 같으면 차가 목적이어야 되는데, 우리 오늘 방송이 차가 목적이어야 되는데, 이게 약간, 이게 방향 바뀌어서 살짝 예상을 했어요.
네, 네,
저는 살짝 예상을 했는데, 아, 이 현성군을 실제로 보니까 지금 뭐 사실은 나중에 이 방송 보시는 분들도 다 놀라실 거예요, 아마.
네, 뭐 그렇죠.
다 놀라실 거예요.
이거 말고도 또 다른 데 나온 것도 있긴.
아니, 에, 혹시 저 친구 이거 설정 아니야? 이게 사실은 뭐 이거 자기 거 아니고 사실은 아버지 건데.
아이고, 제 거 맞습니다. 아버지한테 전화하셔도 제 거라고 하십니다, 항상.
<laughs> 이거 현성군 차 맞대요. 이, 이 각그랜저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각그랜저. 각그랜저 현성군 차가 맞고, 그 저한테 보내줬던 사진 중에 구, 구형 코란도, 그 다음에 갤로퍼 사진도 있었어요.
네.
어, 실제 그 올드 카들을 다 직접 본인이 만져보고 뜯어보고 고쳐보고, 예.
네. 네.
그, 그걸 취미로 하고 있대요, 실제로. 이게, 이게 지금 왜냐하면 현성군은 본인이 재미삼아서 하고 있으니까 뭐 그냥 뭐 할 수 있는 거 아닌가라고 생각할 수 있지만, 방송을 보시는 이제 일반 성인분들은 야, 설마 설마 했는데 학생이 저런 걸 진짜 하고 있단 말이야?
네. 네. 예. 아, 아, 제가 자동차 전공 쪽으로 가는 게 지금 꿈이라서 이제 아버지한테 기술 배우면서 뭐 이것저것 다 하고 있습니다.
<laughs> 예. 음. 아, 나중에 성인이 돼서도 정비 관련된 일을, 정비 관련된, 어, 그쪽 일을 하고 싶다라는 생각에, 어, 지금서부터 이런 차를 만지고 있대요.
네, 그쪽 아니면 튜닝 쪽을.
야, 진짜, 진짜 별일이네. 그 제가 여기 오기 전에 그랬어. 약간 눈치를 채고, 이 여차하면은 이건 유튜브 각이 아니고 이건 방송각인데.
<laughs>
<laughs> 그런 얘기를 했어요. 이거 나중에 진짜 우리 방송 내보내고 아마 자동차에 관련된 분들 보는 분들 꽤 있어요.
네.
진짜 기회 되면 이거 방송 한번 갑시다. 방송국 쪽으로. 예, 이게 방송국 쪽으로 가야 돼. 이거 왜냐하면 이게 보통 일이 아니야. 이제 현성군도 현성군이고, 차 한번 볼까요? 오랜만에.
네. 그러시죠.
이게 지금 몇 년식이에요?
구십 년식이요.
구십 년식 각그랜저입니다. 구십 년식. 어, 구십 년식.
이제 삼십 년 됐죠. 네.
음, 이제 삼십 년 됐어요. 삼십 년 됐고, 현재 상태는, 어, 어제 생방에서도 잠깐 말씀을 드렸는데, 주행은 불가능한 상태예요.
네, 지금 크로스 멤버가 찢어지는 바람에 이제 등속이 뒤로 밀려서 조인트가 이제 결합 부위가 부츠가 찢어져가지고 구리스가 새면서 관절이 아예 탈골이 돼가지고 이제 그 미션 쪽에서 동력을 전달하면 이렇게 툭툭 치면서 바퀴가 안 굴러가고 이제 주행이 불가능했거든요.
예, 주행. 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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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laughs> 지금 이게 다시 한번 또, 아, 나 이게 자꾸 이렇게 얘기하게 돼. 이게 중학생 입에서 나올 단어가 아닌 게 여러 개 나왔어요, 지금. <laughs> 크로스 멤버서부터 해갖고, 예? 뭐, 어, 뭐 등속 나오고 미션 나오고, 어, 그래서 차량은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현재 주행은 불가능한 상태예요.
네.
근데 뭐 주행 여부, 뭐, 뭐 지금 와서 이 차를 가지고 승차감이 어떻다, 뭐 이런 걸 얘기하는 것보다는, 어, 이런 차들, 아, 이런, 아, 이 당시에 이런 차들은 이런 모양을 갖고 있었구나라는 걸 다시 한번 재미삼아서 보는 시간, 예, 한번 그렇게 차 한 바퀴 둘러볼게요.
네. 네. 네.
야, 그, 그 당, 그 당시에 이, 이거, 이거, 이게 순정인가 옵션인가 하여튼 그랬었는데, 예.
네, 이게 순정이에요, 순정. 네, 차폭등 해가지고.
예, 이 차폭등 불 들어오는 거 보고, 야, 저 차는 정말 고급스럽다 그런 얘기 했었는데, 지금 이 차에서 순정이 아닌 다른 액세서리가 붙은 부분이 있어요?
네, 지금 어, 네, 아, 외관은 없고 이제 내관에서 보시면은 이제 오디오 돼 있어요.
외관에서? 예. 아, 일단 외형, 외형에서는 그 순정 상태를 그대로 유지하고 있어요.
캔우드 거. 또 외관에서 특이한 거 하나는 또 하나 있죠. 저 엠블럼이 원래 저게 현대 로고긴 한데 이제 순, 예, 그 다이너스티에 보시면 다이너스티는 이렇게 길게 되어 있는데 그랜저 같은 거 원형으로 돼 있어서 그 안에 로고가 똑같이 있는 건데 그거는 진짜 구하기가 진짜 지금 있는 부품들 중에 제일 힘든 걸로 제가 알고 있어서 그냥 지금 현대 거로 달아놨어요.
응. 원래는 이거지. <laughs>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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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아, 수소문을 해봤어요?
네, 지금 뭐, 자, 각그랜저 카페도 활동도 하고 있지만, 네, 그게 되게 사람들이 다 구하기 힘든 거라고 하면서 이제 구하는 분들 몇 분도 계시지만 그건 이제 다 폐차장 발품 파셔가지고 하는 거라, 네, 그냥 시중에서 뭐 모비스 같은 데서 구할 수는 없고 폐차장 발품 파서 뭐 찾아봐야지 뭐 겨우 한두 개 정도, 예, 그 정도 있는 걸로 알고 있어요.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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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어. 지금 설명드린 게 이 본네트의 엠블럼 얘기하는 거예요. 예, 맞아요.
이런, 네, 이거죠, 이거, 이거.
그러니까 이 샵 표시, <laughs> 샵 표시 같은 거 저거였었어요.
네,
저거, 저 샵 표시 같은 거. 왜냐하면 저희 아버지가 제가 고등학생 때, 고등학생 때 저희 아버지가 이 차를 중고로 사서 타셨기 때문에.
네, 오, 네, 그때, 네,
근데 그 차를 왜 팔았냐? 그 이제 남자들은 다 그렇지만 좋은 차를 샀으니까, 좋은 차를 샀으니까 당연히 명절날 시골을 갔는데 그 당시에 추석 때는 아직 날이 더웠었어요.
네, 그렇죠. 네, 네,
근데 에어컨이 안 나오는 거야.
아,
식구들이 차 안에서 다 통닭이 돼버렸어. <laughs> 그런데 그걸 카센터를 가져가면 다 못 고친다고 했었어. 그 당시에도.
네,
예, 그래서 그 차를 아쉽게 팔았던 기억이 있어요. 그때도 그 차가 이 점 사였었고, 그리고 그 당시에 같은 각그랜저라도 삼 점 영하고 이 점 사는 이 상당히 뭐라고 해야 될까?
네, 네,
이 격차가 컸어요.
네, 컸죠.
예.
얘 같은 경우에는 아마 신차 출고가가 한 이천이백사십만 원인가 그 정도로 기억하는데 삼 점 영 같은 경우에 제일 풀옵션인 게 이천구백 얼마로 알고 있어요.
음. 아니, 그러니까 중요한 건 본인이, 본인이 이 차가 처음 출시됐을 때, 차가 지금 열다섯 살이면 몇 년생이야?
네, 네, 공오 년생.
공오 년생인데, <laughs> 잠깐만요. 공오 년생이고 이 차는 구십 년식이야.
네,
그러면 본인이 태어나기 전에 나온 차잖아.
네, 저보다 두 배 많죠, 나이가.
어, 근데 이 차가 출고 가격을 어떻게 알고 있어요?
이제 그런 거 보면 이제 인터넷에 얘 출시했을 당시에 이제 카탈로그 같은 게 있을 거 아니에요.
어, 어,
이제 거기에 가격들도 뭐 써 있고 한데 그런 사진 인터넷에 이제 떠도는 거죠.
어. 어.
그래서 그걸 보고 알았습니다.
그걸 다 찾아본 거예요, 본인이?
네, 그 이제 사진을 보면은 딱 그랜저 사진 있고 그 옆에 조그맣게 가격표가 있어요. 그래서 뭐 이 점 영 수동 auto, 이 점 사 에이비에스 모델 기본 아니면은 뭐 삼 점 영 이렇게 가격이 나눠져 있더라고, 있더라고요, 보니까.
응.
<laughs> 그러니까 나, 나 태어나기도 전에 나온 차에 출고, 당시 출고 가격도 다 알고 있어요. 어떻게 보면 저보다도 더 잘 알고 있고 이거 보시는 분들보다 더 잘 알고 있어 지금.
제가 뭐 파면 하나만 파가지고.
<laughs> 야, 이게 더 초기형은 이 뒤에 후미등이 일자로 돼 있는 거.
네. 네, 완전히, 네, 일자, 네.
어.
이제 이게 구십 년식이니까 이제 아마 팔십구 년식까지 적용이 됐던 걸로 알고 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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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제 그때부터 바뀌면서.
팔십구 년식까지 이 뒤에 후미등이 일자로 적용된 것도 알고 있대요. 어, 팔십구 년식까지.
그, 어,
그러니까 요즘 말로 하면 이게 후기형이에요. 어, 후기형.
네, 그쵸. 네.
음.
이제 이게 갈매기, 갈매기 보시면 이렇게 날개, 여기가 날개고 여기가 몸이라서 갈매기 대로등이라 하거든요.
음. 음.
이걸 이제 갈매기 후미등 이렇게 하거든요.
어, 어, 그래요?
네.
아, 난 당시에도 그런 거는 못 들어봤었어요.
네, 요즘에는 그렇게 다 불러요, 사람들이. 그랜저 타는 사람들은.
아, 자, 그러면 궁금하니까 실내 한번 볼까요?
네.
실내? 자, 옛날 생각하면서 각그랜저 실내 한번 보시죠. 아, 이 시트가, 이 시트가 참 그 당시엔 되게 이렇게 부자의 느낌이라고 해야 될까?
네. 음.
그랬었는데, 왜냐면 이런 패턴의 시트가 없었거든.
예, 그쵸. 다 직물 이름으로 돼 있어가지고.
예, 예.
이게 아마 삼 점 영에 들어간 가죽 시트일 거예요, 이게. 시트.
어, 어, 맞아요. 삼 점 영.
이 점 사는 라인은 똑같은데 이제 그거는 천인가 직물로 돼 있어가지고.
음.
네.
저 스티어링, 이, 이 스티어링 보면 스티어링이 요즘 말로 하면 결국 이제 one spoke잖아.
네. 네. 네, 그쵸.
저게 <laughs> 넓긴 하지만 결국에 one spoke인데 저것도 그 당시에 엄청 특이한 것 중에 하나였었어요.
네. 네, 그쵸. 네. 다 투포크로 돼 있었으니까.
아마 지금도 그럴 거예요. 예, 지금도 one spoke라는 건 없을 거야.
네. 네, 그쵸.
예, 정말 특이한 케이스였어요. 근데 저 디자인이 특히 스티어링에 처음 저런 어떤 또 스위치가 달린 거, 이런 것들도 그 당시에는, 그러니까 사실은 이 그랜저는 모든 게 획기적이었었어요.
네. 네, 그때 당시에 뭐 auto 와이퍼에 크루즈 컨트롤에 auto 라이트에 뭐 이것저것 다 달려 있었으니까.
예. 그렇지. 예. 예. 야, 뒷자리 전동 시트 <laughs> 버튼이 있어요. 전동 시트로 지금, 어, 원래는 작동이 이, 되는 차죠.
네. 네.
기능이 있으니까.
아, 지금도 됩니다.
아, 그래요?
네.
자, 뒷자리 시트 움직이는 거 보이시죠? 야, 전동 기능이 살아있어요. 야, 근데 생각보다 이런 쪽에 반드시 부식이 생기기 마련인데, 야, 부식이 없네.
음. 네. 그거는 저도 모르겠어요.
되게 뭐 쌍용차도 그렇고 현대차도 그렇지만 그 메이커에 관계없이 이 도 안쪽, 요쪽, 여기 지금 물구멍들이 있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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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
이런 데들이 사실은 배수가 원활하지 않아서 생각보다.
네, 그렇죠.
그래서 습기가 늘 고여 있다 보니까 대개 보면 이 안쪽, 휀다 안쪽, 문 안에서 봤을 때, 열고 봤을 때 이쪽, 요쪽들이 부식이 생기기 마련인데 부식이라는 게 아예 없네.
네. 네. 네, 그렇죠. 디자인은 현대가 한 걸로 알고 있는데 뭐 powertrain 쪽은 다 미쯔비시하고 그래서 그런 걸 수도 있고 뭐.
어. 그렇죠.
네.
이게 그 당시에 일본에서 차명을 혹시 알아요?
네, 데보네어로.
예, 예, 맞아요.
네. 이게 이 세대 모델로 이제 일 세대는 이십이 년 동안인가 아마 있던 걸로 해서 이제 개발할 때 현대랑 같이 해가지고 네, 그렇게 한 걸로 알고 있어요.
음, 어, 음, 일본,
삼 세대까지 해서 이 세대, 삼 세대는 우리나라에서 뭐 그랜저로 되게 히트를 치긴 했지만 이제 거기는 도요타 크라운 같은 모델들이 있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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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제 그런 모델들에 비해 인기가 별로 없어가지고 좀 그렇게 히트를 치지 못했던 걸로 알고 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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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아, 이거 혹시 본네트 열려요? 어, 엔진룸 한번 볼까요?
네, 열리죠.
엔진룸? 자,
이제
삼십 년 전에 엔진룸입니다.
이때 당시에 뭐 대부분 다 이런 세코칭 같은 걸 이렇게 세워서 하는 방식인데 얘 같은 경우에는 이런 쇼바가 있죠.
응, 응. 어, 가스 리프터가 저 때도 달려 있었어요. 참 세월이 느껴지는데, 근데 그 당시에는 잘 못 느꼈는데 지금 다시 보면서 느끼는 게, 그 의외로 지금 이제 본네트 열기 전에 의외로 요즘 차에 비해서 정리가 안 돼 있을까라는 막연한 <laughs> 예상이 있었는데 열고 나서 보니까 의외로 정리가 돼 있네.
네. 지금 얘 같은 경우는 밑에 언더커버도 없어가지고 땅이 다 보이는 상태예요.
아, 언더커버가 없어요 현재.
예.
아, 현...
원래 없던 차죠, 옛날 차니까 뭐 그때 당시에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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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이제 이 엔진 같은 경우에는 뭐 소나타 와이투랑 네, 같은 엔진인 걸로 알고 있어요.
음,
아마 그래서 호환되는 부품이 되게 많은 걸로 알고 있어요, 얘랑.
어,
지금 뭐 이런 제네레이터도 보시면은 엘란트라 걸로 장착이 되어 있고 대충 뭐 호환되는 게 좀 어느 정도 있어요.
음, 음, 음,
옛, 뭐 보기보다 되게 없을 것 같은데.
음, 음. 아, 여기 승인 날짜가 구십 년 오월 삼십일일.
네.
예, 딱 찍혀 있네. 그러면 현성군, 이 차를 어느 정도까지 다시 만들어 보려고 하고 있는 거예요?
네. 네. 어, 될 수 있으면 완벽하게 만들려고 하고 있습니다. 지금 우선 하체 쪽을 정비를 보려고 하는데 일단 돈이 없어서 일단 지금 바꿔야 되는 게 크로스 멤버랑 이제 등속 조인트 조수석 쪽이랑 저 촉매, 예, 그런 거 먼저 바꾼 다음에 점점 타면서 문제점이 생기면 그때 손보거나 아니면은 이런 일단 지금 디스크류도 지금 다 바꿔야 되거든요.
음, 음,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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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지금 녹이 슬어가지고 예, 그런 것도 다 바꾸고 해서 뭐 될 수 있으면은 거의 뭐 출고 당시에 가깝게 만드는 게 목표라 <laughs>
음. <laughs> 출고, 출고 당시에 가깝게 이거 저기 뭐야 뭐 그 저기 뭐야 그 이, 나, 자, 이게 자꾸 우리 그 나이 드신 나이 드신 다시 나이 들었다고 하면 좀 그런데 우리 성인분들 중에 뭐 리스토어를 내가 전문적으로 한다 뭐 어쩐다 하시는 분들 계시는데, 아, 오늘 많이 반성해야 될 것 같아.
뭐 거의 불가능하지만.
왜냐하면 이 차를 순정 출고, 어쨌든 포부예요.
네.
포부 뭐 그건 뭐 하다 보면 뭐 우여곡절도 생기겠지만, 예, 생기겠지만 지금의 포부는 순정 그 출고 당시 상태처럼 돌려보고 싶다.
네, 그렇죠.
야, 이런 뭐 그런 생각을 가지고 이 차를 만들어 가겠다고 합니다. 그러면 아, 잠깐 <laughs> 여기서 지금 얘기하니까 아까 뭐 차를 고치고는 싶은데 뭐 예를 들어서 돈이 많은 사람들처럼 막 돈을 이렇게 막 뭐 부품을 사고 해서 할 수 있는 처지가 못 되다 보니까 뭐 조금 시간을 두고 천천히 하겠다라고 얘기했는데 여기서 지금 보시는 분들이 또 궁금한 게 있을 거야.
네. 네. 네.
야, 너 도대체 그 차는 어떻게 샀냐? 그 차를.
네.
어, 이거는 나도 궁금한데 현성군이 이 차를 아버지가 사주신 거예요?
네. 정확히 하자면 제 용돈으로 산 건데, 네.
<laughs> 아니, 용돈으로 샀다고?
네, 이제 제가 한 달 용돈이 십만 원인데 이제 뭐 열 달만 깎으면 백만 원이고 뭐 해서 이 차를 지금 제가 백만 원을 가져왔거든요.
어.
백만 원.
아니, <laughs> 지금 현성군이 얘기한 대로 한 그 숫자는 맞아요.
네.
한 달에 십만 원 용돈을 받는데 열 달을 모으면 백만 원이 된다라는 건 맞는데, 그럼 그 돈을 모아서 샀다고요?
네, 이제 그것도 있고 이제 지금 용돈을 안 받고 있는데 그 이유는 이제 얘를 세금을 내야 되니까 <laughs> 아버지가 지금 돈이 나가는 게 너무 많아가지고 이제 뭐 제가 용돈 받으면서 뭐 하기도 그러니까 그냥 아예 안 주시는 거에서 그냥 세금도 내는 걸로 해서 지금 하고 있어요.
응. 아, 그 얘기는 그러면 자동차세도 결국에는 뭐 대신 아버지가 납부는 하시지만 현성군이 내고 있는 거네.
네, 그렇죠. 보험료 같은 경우에는 제가 내지 못하고 이제 보험료는 아버지가 내시고 계시죠.
응. 어.
네.
자동차 세금까지 내고 있대요, 용돈으로. 아, 이걸 뭐라고 표현을 해야 돼. 이게 지-, 진짜 맞죠? 이거, 이거, 저, 뭐야. 나 오늘 별로 차에 관심이 없고 지금 현성군한테 더 관심이 있는데 이거는 유튜브 각이 아니야. 이거 무조건 살려야 돼. 이거 방송각이야, 방송각. 세상에 이런 일에 나와야지. 무조건 여기에 관련된 분이 보시면은 바로 연락 주세요. 어, 현성군하고 이건 방송으로 가야 될 것 같아. 그러면 지금까지 국호도 만져봤는데 그 국호들은 그러면 본인의 마음에 들게끔 차를 손을 봐서 결국엔 판매를 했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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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쵸.
어, 혹시 거기서 조금 이익을 봤어요?
네. 네. 이건 뭐 보고 손해를 봤죠. <laughs> 차를 맨 처음에 이제 제가 이제 아버지가 개-, 갖고 계시는 구십사 년식 그 초기형 갤로퍼 구인승을 제가 아버지께 받았는데 이제 그거를 제가 타다가 아버지 어느 날 갑자기 코란도를 데려오신 거예요.
<laughs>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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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그래서 삼삼에다가 샤크럽에다가 프로콤프가 껴져 있던 건데 이제 그거를 제가 순정 상태로 돌린다 해놓고 돌렸어요.
응, 응,
근데 처음 가져왔을 때 가격이 사백오십인가?
응.
그랬는데 판매를 했을 때 이백오십이었어요.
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
아니 뭐 삼삼 빼고 뭐 샤클 빼고 프로콤프 빼서 한 가격은 뭐 어느 정도 측정하고 있었는데 더 떨어지는 바람에.
아니, 근데, 어. 아니, 그러니까 지금 현성군이 재밌는 게 지금 자동차 얘기를 하는데 또 옛날 차만 얘기하는 게 아니고 삼삼의 샤크럽이라는 말을 쓰고 거기다 프로콤프 얘기를 해요. 이거는 사실은 자동차를 좋아하시는 분들도 오프로드를 또 안 해시, 안 해보신 분들은 이게 무슨 얘기인지 몰라.
네. 네. 그 코란도로 오프도 조금 타본 적도 있어요.
예.
아빠나, 예, 아버지랑.
그리고 만약에 제 생각에 그냥 삼삼인데 샤크럽만 하셨어요? 오버엑셀 안 하고?
네, 그냥 샤크럽만 하고 그냥 삼삼 끼고 프로콤프로 좀 했어요, 그냥.
아, 야, 아, 튜닝된 걸 사온 걸 현성군이 <laughs> 순정으로 돌렸는데 판매가에선 손해를 봤다.
그죠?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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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지금 그거 보내고 괜히 또 후회하고 있어요. 보낸 지 그거 얼마 안 됐는데 이제 한 두 달인가 한 달밖에 안 됐나?
아,
네, 그래가지고 될 수 있어요.
그냥 갖고 있을걸.
네, 나중에 뭐 될 수 있으면 그 다시 사가신 분한테 연락해서 타시다 불편하죠 그냥 주세요 하게요.
응. 어. 근데 현성군이 어쨌든 일단은 그랜저에 꽂혀서 이거를 하기 위해서는 그걸, 그런 걸 또 팔 수밖에 없었잖아요.
네. 네, 그렇죠. 이제 제가 그렇게 뭐 학생이다 보니까 뭐 돈 버는 것도 아니잖아요, 학생이.
응, 응. 응, 응.
그래가지고 돈만 쓰기만 하니까 이제 아버지가 차를 두 대 갖고 있을 순 없다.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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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한 대를 사면은 그 전에 있던 한 대를 팔고 하기로 한 거예요.
응. 응. 그러면 현성군 이 차의 뭐 리스토어라고 할까? 다시 정상적인 상태로 돌리는데 시간은 어느 정도 생각하고 있어요?
네. 시간은 그냥 생각을 한 적이 없어요. 그냥 갈 때까지 가보자 해서 그냥 뭐 십 년이 걸려도 계속 할 거고 아니면은 뭐 일 년이 걸리면 더 좋지만 그래도 시간을 생각한 적은 아무튼 없어요, 그냥.
응. 어. 응. 응.
네.
어, 그냥 뭐 언제까지 뭘 어떻게 하겠다라는 것보다는 그냥 오늘은 어디, 오, 내일은 뭐 라는 식으로 가능한 대로 계속, 어, 이 차가, 어, 새롭게 탈바꿈이 내 마음에 들게 되는 날까지.
네. 네, 그거죠. 네. 네. 이제 그냥 만약에 돈이 생겨서 크로스 멤버랑 등속을 교환할 수 있어요.
응.
그럼 등속이랑 크로스 멤버 교환하는데 그 과정에서 또 고쳐야 할 부분이 나오는 거예요.
응, 응, 응.
그럼 뭐 오일 누유가 있다거나 그럼 또 돈을 모아서 오일 누유 고치고 그러다 또 문제점이 나오면 그걸 또 고치고 이제 이렇게 계속 고치면서
응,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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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해진 날짜도 없고 정해진 기한도 없고 그다음에 비용도 사실은 그럴 거예요.
네. 네.
그죠?
네.
지금 얘기한 것처럼 뭐가 문제일지 모르니까.
네.
어, 비용도 그렇지만 하루하루 내 것을 내가 변화시킨다라는 거에 즐거움을 갖고 그렇게 하겠다.
네. 네.
야, 아니 무슨 자동차에 대해서 생각하는 게 육십 먹은 사람 같아.
<laughs> 아니 뭐 오래된 것만 타다 보니까 그런가?
<laughs> 어, 진짜 대박입니다. 예, 대박이에요.
그래도
차도 대박인데 <laughs> 더 중요한 건 차주가 대박이에요. <laughs> 아니 이렇게 오래된차를 이렇게 젊은 친구도 아니야. 이렇게 어린 친구가 이거를, 야, 알투도 가져온대. 알투도. 알투 참 알원 알투. 알투 마그마 엔진이 그 당시에 조금 문제도 있었어요.
네. 네, 그렇죠.
예.
뭐 헤드 실린더 녹아내린다 뭐 이런 얘기도 있고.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어, 알피엠을 조금만 오프로드 같은 데 들어가서 조금 높게 쓰다 보면 이게 자꾸 터져요.
네. 네, 그래서 막 알티 엔진, 레토나 엔진을 개조하시는 분들도 있었고, 네, swap하시는 분들 많았죠, 알티 엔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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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지금 저는, 저는 저보다 한 그 오 년 정도 이, 이 위에 분을 지금 만나서 얘기하고 있는 것 같아요. 차 얘기를 하는데 <laughs> 아니 내가 이게 지금 중학생이랑 얘기하고 있다라는 느낌이 안 들어. 지금 차를 굉장히 좋아하시는데 아 연배가 한 뭐 쉬운 중반은 되셨겠구나 이런 분이랑 얘기하고 있는 느낌이 계속 듭니다 지금. 어, 현성군이 손을 댔던 차들을 보면은 보통 분들은 오히려 엄두를 못 낼 수 있는 차들이에요. 뭐냐면 뭐 바디 부식이 말도 못하고 뭐 이, 이런 철판들이 다 뚫려 있을 정도로 그런 차들인데, 물어보고 싶은 게 왜냐면 어른들도 저런 거를 어떻게 하지라고 생각을 하는데 어떻게 그런 걸 가지고 반대로 아 이걸 내가 새 것처럼 나- 다시 만들어 봐야지라는 생각을 하게 됐어요?
네. 네. 돈을 안 벌잖아요. 그래서 돈 문제는 아무것도 없으니까 아 그럼 뭐 되면 되는 거고 안 되면 안 되는 거지 하면서 무조건 살린다 해가지고 데려와서 최대한 한 거죠.
음, 음.
이제 돈 최대한 안 들이고 해서.
음, 예, 요 정신이에요, 요 정신. 요 정신이 저는 그 엊그제 어제 제가 요 뭐 티셔츠 얘기하면서 그 랠리 나가는 유명걸 선수 얘기하면서 그 얘기를 했는데 어떻게 될 거냐라고 고민하면 잘못된다라고 얘기하더라고.
음, 어떻게 될까 고민은 아예 시작을 못 하죠.
<laughs> 그렇지. 맞아. 시작을 못해.
예.
고민만 많아.
예.
어,
이거 하다가 뭐, 뭐 잘못해가지고 다 빵꾸 나버리면은 부식이 한 곳만인 게 아니라 그 여러 곳에 좀 이렇게 터졌을 거 아니에요.
어, 어,
근데 이거 하나 빼다가 갑자기 옆에 우당탕 다 떨어지면은 그럼 이제 완전히 뭐 이만 원 부식이 나는 건데, 그럼 그거는 뭐 할 수는 있지만 그래도 하기는 힘들 거 아니에요.
어, 어, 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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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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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래도 돈도 많이 들고. 대체 그냥 그런 거 생각 안 하고 무조건 끝까지 간다라는 생각으로 해야지. 그래야지 되죠.
무조건 끝까지 가야 된다라는 생각으로 해야 된답니다. 좀 배워요. <laughs> 저, 저 여기 현성군한테 좀 배워야 돼. 그러니까 리스토어 물론 뭐 모든 분들이 다 restore를 무조건 하란 얘기는 아니에요. 예, 그런 얘기는 아닌데, 어, restore를 하고는 싶은데 엄두가 안 나시는 분들.
예, 그렇죠. 하실 거면. 예.
아, 저런 걸 내가 어떻게 하지? 그리고 나는 이 기계적인 지식이 없는데 잘못되면 어떡하지? 근데 그 고민할 시간에, 사실은 고민할 시간도 아까워. 고, 고민할 시간에 그냥 그 차를 부속 하나라도 더 뜯어보는 그런 생각으로, 이 현성군이 한 얘기, 제가 한 얘기가 아니고 그냥 그렇게 하시면 된대요.
그치. 예.
진짜 대단한 청년 만났어. 대단한 청년. 아, 그리고 현성군이 방송에 나오지 않는 시간에도 간혹 질문 주시는 분들이 계실 것 같아. 그 친구 지금은 뭐 하나요? 뭐 <laughs> 그런 얘기 주실 분들이 계실 것 같아요.
아, 그럼 여러
예, 재밌는 이야기들이 또 많을 것 같아요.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제 지금, 제 지금 그 중학생이랑 얘기하고 있는 것 같지가 않아요. 어, 동네 친구 만나서 얘기하고 있는 것 같아요. <laughs> 예, 그만큼 실제 자동차에 대한 지식도 해박하고, 그 다음에 제가 보기에는 지식도 지식이지만 사실은 지식 이상의 어떤 추진력, 도전력이라고 해야 될까요? 그 과감함, 아까 얘기한 것처럼 이렇게 하다가 잘못되면 어떻게 될까? 그거 고민하지 말아요. <laughs> 그냥 일단, 일단 빼요. 이 차는 끝까지 내가 살린다라는 개념으로 그걸 또 하나의 재미로, 어, 재미로 느끼면서 하고 있다고 합니다.
예. 이제 뭐 하다가 안 되면 뭐 폐차로 시켜서 다른 차 뭐 좀 되어 있는 거를 좀 더 쉬운 걸로 가져와서.
음, 음. 그렇지. 예. 어. 그러니까 그 실패조차가 실패가 아니고 즐거움이다라고 생각하라는 얘기야.
예.
그것조차가 내가 만들어가는 과정이고 즐거움이다. 예.
이제 좀 즐기면서 해야지. 이제 이 차를 내가 뭐 하다가 버려야지 이런 생각하면은 안 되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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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날씨 진짜 추워요. 뭐 아까도 보니까 영 도밖에 안 되는데 왜 이렇게 추운지 모르겠어.
예.
막 이 손이 다 떨려. 손이 손이.
지금은 좀 나아진 것 같은데 또.
예, 손이 다, 그게 왜냐면 너무 얼은 거야, 지금.
예.
<laughs> 너무 얼은 거야. 손이 다 떨리는데 오늘 이렇게 현성군 처음 만나봤고요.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중학교 이 학년 열다섯 살 대한민국 최연소 각그랜저 오너입니다. 각그랜저 오너. 현재는 각그랜저 오너.
네.
기존에는 구형 코란도도 갖고 있었고,
아, 또 뭐 코란도 넘어갈지도 몰라요, 또 다시.
아, 다시 넘어갈 수도 있대요.
<laughs>
<laughs> 다시 넘어가. 아니면 추가가 될 수도 있겠지.
네, 추가될 수도 있고 뭐 넘어갈 수도 있고.
어. 예, 앞으로 현성군이 어떤 차를 만지게 될지 계속 기대가 돼요. 어, 다 아마 보시는 분들 다 기대하실 겁니다. 어, 오늘은 현성군 요 정도로 소개를 시켜드리고요. 기회가 되는 대로 계속해서 궁금해하실 분들 많을 거라고 예상을 하니까 자주 만나도록 하죠.
네.
예, 자주 만나도록 하고, <laughs> 이거는, 이거는 세상에 이런 일이 나와야지 이건 유튜브로 끝날 일이 아니야. 오늘 반가웠고요.
네.
예, 현성군 마지막으로 인사 한마디 해주세요.
어, 뭐라고 말씀을 드려야 될지 잘 몰라가지고.
<laughs> 어, 어, 그랜저 멋있게 한번 만들어봐요.
네. 네.
어.
한번 복원기를 될 수 있으면은 제가 찍어서든지 아니면 뭐 비원님 초대해서라든지 같이 하면서, 네, 그런 거 뭐 크로스면 바꿀 때나 그럴 때 좀 해가지고 같이 하면서 그런 것도 올릴 수 있도록 노력은 하겠습니다.
<laughs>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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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중요한 작업 있을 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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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네.
자, 현성군 마지막으로 인사드렸고요. 어, 다음에 또, 아, 이젠 조금 뜨뜻한 데서 봅시다.
네.
<laughs> 추운 데 말고, 예, 다음엔 조금 뜨뜻한 데서.
아, 지금 추워가지고. 네.
자, 오늘은 요 정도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가, 어, 이게 뭐야? 칠리 치즈?
네.
나도 똑같은 걸로 그럼.
네.
세트로.
이게 두 개. 두 개.
응, 응, 응.
얘가 삼십오 된 거 이게 이게.